주셨는데 그때 특별위원회가 정책연구위원회였고요. 그때 연구위원장이 지금 부총회장으로 이번 가을 총회 대신 총회장 되시는 장봉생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총회가 뭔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근간들을 만들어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노회를 통해서 총회에 필요한 작은 헌의안들을 이렇게 올렸고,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그래도 우리 총회 지교회 발전에 많은 도움을 좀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제 그것보다는 좀 임원으로 섬기면서 보다 더 좀 확실하게 더 많이 모든 교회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데 좀 힘을 좀 보탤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 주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부서기에 출마하고자 했고, 우리 노회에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부서기가 되면은 사실은 서기 부서기 할 일 있습니까? 총회장이 잘 이렇게 총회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돕는 게 최고의 일인데, 이제 어떻게 돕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 역량을 좀 개발하여서 총회만의 독단적인 어떤 그런 정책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모든 교회와 또 성도들이 또 한국 교회가 이 땅이 복음화되는데 또 진일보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총회장님이 하실 일이 있고 또 서기가 할 일이 있더라고요. 서기가 해야 되는 일 중에 제가 절감한 것들 중에 하나가, 총회에서는 특별히 우리가 두꺼운 법령집이 없어요. 그래서 총회에서 매년 하는 결의가 사실은 신법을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게 결의가 되면은 모든 지교회가 구속받잖아요. 노회도 그렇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결의가 되는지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아서 총회는 총회대로, 교회는 교회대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좋지 않은 결의가 된다면은 우리에게 모두가 불이익을 당하는 것이고, 또 진취적이고 좋은 결의가 된다면은 모든 교회가 그것을 통해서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을 좀 이렇게 설명하고 알려주는 기능 자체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총회 임원으로서 헌의가 올라오면 그 헌의의 내용이 뭐고 그것이 결의되었을 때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좀 잘 설명해 주도록 노력하겠고요. 또 결의가 되었을 때에는 결의가 됨으로 인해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나갈 때 우리가 각 교회와 노회가 아름답게 성장하는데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소임을 좀 잘 다하려고 합니다. 또 다행히 하나님께서 그런 부분의 은사를 저한테 주신 바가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총회와 노회 모든 지교회 목사님 장로님들이